안녕하세요, 꼬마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코지키치 키트가 출시됐잖아요. 저는 이 아이템들을 보고 cozy하거나 키치하기보다는 mid-century modern이 제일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저는 mid-century modern 하면은 이제 city view 카페가 먼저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컬페퍼 하우스 십칠 호로 와봤고요. 여기에다가 한번 mid-century modern 분위기에 city view 카페를 한번 지어볼 겁니다. cozy kitsch 아이템들을 많이 활용한 그런 건축이 될 것 같아요. 그럼 건축 시작해볼게요. Mid-century modern 하면은 파란색 바닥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파란색 바닥을 깔아놓고 전체적인 가구는 mid-century modern에 어울리는 팝한 색깔들 위주로 써줄까 봐요. 여기 있다, 파란색 바닥. 이거 완전 진짜 mid-century modern이죠? 벽은 약간 하얀색? 이런 거? 아니면 약간 연노란색이 들어가도 괜찮은데 이 정도 은은한 연노란색? city view 카페면은 또 창문이 시원하게 뚫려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이런 회색 느낌은 어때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보면 이런 view거든요? 이쪽이 나은가? view가? 이런 view. 예쁘죠? 이쪽은 어차피 그 뭐냐 view가 별로 안 좋으니까 여기를 화장실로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칸이면 충분하겠지? 여기 들어와서 바로 여기서 카운터 주문하고 여기 앉아서 있고 그럼 될 것 같은데? 이쪽도 view가 좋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주자. 일단은 에스프레소 바를 만들어줄 건데요. 음, 이거를 색깔을 뭘로 해주면 조금 더 모던할까? 까만색? 여기 약간 대리석 느낌이 좀 모던하지 않아요? 머신 이거 옐로우도 예쁘다. 원래 빨간색으로 해주려 했거든요? 이것도 귀여운데? 저는 이제 부박 사이를 안 쓰기 때문에 이 문을 가려줘야 돼요. 요만큼. 이것도 괜찮다. 밖에선 안이 보이고 안에선 밖에 안 보이고. 제가 자주 가던 이 mid-century modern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 이런 인생 네컷 부스 같은 게 있었거든요? 여기 핫플이니까 이런 거 있으면 어떨까? 여기 밖에 보면은 막 사람들 많이 돌아다니고 여기서 시장 열리고 그런 데거든요? 이런 디자인도 있고 이런 디자인도 있는데 까만색도 예쁘다. 저 원래 까만색 디자인은 잘 안 쓰거든요?
여긴 까만색도 괜찮네. 이게 조금 더 키치한가? 그래서 나가기 전에 우리 핫플 왔다고 인생 네컷 하나 찍고 가는 거지. 여기 뒤에다가는 냉장고랑 이런 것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런 거 음료수만 팔면 되거든요, 여기서는. 이 파란색 예쁘다. 이런 빵 같은 건 여기 다 있고, 여기 뭐 콤부차랑 그런 거, 그런 것만 좀 팔아주면 되니까 음료수 두 개. 설거지하는 거는 어디서 할까? 어, 미드센추리 세면대가 있네. 어때요? 미드센추리 세면대. 여기서 하는 게 낫겠지? 그리고 이제 직원들도 답답하잖아요. 여기 하나 뚫어주자. 사람들 많이 오나 안 오나 보는 거지. 쓰레기통도 요런 거. 차가운 느낌. 그리고 여기다가는 그 직원 캐비닛을 좀 놔주려고요. 이렇게 두 칸 놓을 수 있겠다. 아, 노란색 예뻐. 노란색으로 놔주고, 어, 이런 것도 어울리는데? 어디다 놔? 여기다 놓을까? 어때요? 예쁘죠? 이건 핸드드립 할 때. 핸드드립 주문 오면은 이거 써야 되거든요? 앞치마 여기다가 같이 연결. 여기다가 시계 달아줄까? 이거 어때요? 요 정도를 일단 직원존을 해놓고 코지키치 빨리 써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꺼내보자. 그런 다음에 뭐 더 꾸며줘야 되는 거는 추가적으로 해줄 거예요. 이쪽에 소파존을 해주고 싶거든요? 단체석. 원래 주황색을 위주로 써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노란색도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 원래 무조건 여기는 주황색 써주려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쪽에 요거 놔주는 거지. 이렇게 해서 두 개 써줄까? 어쩔 수 없이 화장실은 여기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단체석 있는 분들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놓으시면 돼요. 너무 이쪽에 있으면 이제 신경 쓰이는데 여기까지 들어와야 되니까 여기는 괜찮아. 일단 이거 여기다 두자. 아, 저 여기 주황색이 제일 잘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은근히 노란색이 예쁘네. 여기 조명은 이런 거. 이 동그랗게 떨어지는 느낌 예쁘지 않아요? 뭔가 영화 틀고 있을 것 같고. 아, 여기 포토존 이렇게 써있으면 예쁠 것 같은데. 여기다가는 그 있잖아요. 이런 카페에서 흑백 영화 틀어주는 거 알죠? 그런 느낌을 살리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여기서 흑백 영화 나오고 있는 거지. 커피 테이블 좀 다시 봐보자. 좀 더 모던한 거 있을 것 같아. 음, 이거 예쁘다. 이거 노란 색깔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cozy kitsch 이런 거 여기다 붙여주면 되지. 이미 가구들이 너무 팝하니까 이런 거 말고 조금 차분한 이런 거. 이런 게 좀 더 어울릴 것 같거든요.
이렇게. 어? 아니면 봐봐요. 이거 치워놓고 이렇게 앉으면 여기 찍는 사람도 예쁘게 나오고 여기서 앉은 사람도 여기 이렇게 거울 셀카 찍을 수 있거든요. 여기다 이거. 이거는 이런 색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식물 하나 떨어지면 예쁠 것 같거든요. 더 예쁘죠? 여기서 커피 마시고 싶죠? 감성책. 파란색. 라디오. 이거 마샬이거든요. 양초도 하나 켜주고, 그리고 얘한테는 이렇게. 아, 이쪽에 해줄까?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다. 이렇게. 이제 여기다 소품들 좀 더 놔줄게요. 여기 어두우니까 조명도 달아줘야 될 것 같고, 무슨 조명이 예쁠까? 이런 거? 여기다 다육이도 좀 놔주고요. 여기다 이제 알 수 없는 감성책도 좀 놔주고요. 아, 원래는 이런 데다 물 놔두고 레몬 타서 레몬물 해주는데 여기는 동그란 단체석 만들어줄 거거든요. 이거 이쪽에다가 이걸로 단체석 만들어줄 거고, 음, 까만색으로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사과거든요. 이거 놔줄게요. 여기를, 이거를 이쪽에 옮긴 다음에 여기다가는 바자리 만들어줄까요? 혼자 온 사람들을 위해서? 그 있잖아요. 막 모르는 사람들이랑 어쩔 수 없이 같이 앉아야 되는 그런 자리 있죠? 그렇게 해줄까, 여기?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근데 여기 분위기상 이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 아, 여기는 이렇게 미니 소파 자리 해주고 싶은데? 완전 혼자 온 사람을 위한 자리. 오히려 여기 앉고 싶지 않아요? 여기 딱 앉아서 노트북 하면서 밖에 보는 거지. 오, 여기다가 타블렛 딱 올려놓고. 저 좋은 생각 났어요. 좋은 생각이 났어요. 봐봐요. 여기 이제 흑백 영화 여기서도 틀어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 어때요? 여기다가도 러그 깔아주자. 아, 여기다가 뭐 겹쳐가지고 넣고 싶은데 그러면? 뭔가 다른 것처럼. 뭔가 버블버블. 여기로 퍼져나간 느낌. 여기 위에 블라인드 쳐줄까? 근데 너무 다 가리개는 안 해줄 거예요. 여긴 시티뷰가 이제 유명한 카페이기 때문에. 오, 이런 느낌. 이쪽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좀 무게가 잡혔죠?
노란색 포인트. 여기도 식물 같은 거 놔서 분위기 잡아줘야 되거든요. 요거를 노란색으로. 여기다가도 짧은 행잉식물 걸어주고 싶어요. 요런 거. 여기도 조명 바꿔보자. 여긴 좀 길게 내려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잘못 일어나면 막 땡 하고 맞고 뭔지 알죠? 요런 분위기야. 어, 너무 예쁘잖아. 여기 있는 거 가져오자. 훔쳐 훔쳐. 여기다 놔. 바닥에 이런 향초 피우자, 여기다가는. 음, 이거가 더 예쁘겠다. 여기단 이거 놔. 문제는 지금 여기가 너무 어둡거든요? 이쪽엔 그래도 조명을 하나 놔주자. 음, 적당히 밝고 예쁜데요? 이 마저 꾸며주자. 벽지도 살짝 포인트 있으면 좋겠거든요? 훨씬 분위기 있죠? 저 여기다가 그 토마랑 카페트 놔주고 싶거든요? 환영 이렇게 써있는 것 같은 거. 이거 완전 환영 그거 매트 같죠? 울타리 중에 좀 깔끔해 보이는 게 있을까? 이거랑 세트인 걸로 맞춰볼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직원만 들어올 수 있게 해주고, 어, 이런 것도 달아줄까? 저 이거 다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 예쁘죠? 분위기를 이어가는 정도. 이렇게. 여기다가 그 알바생들 손 닦는 거 놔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 메뉴판, 메뉴판 달아줘야 되지. 여기서 보고 주문하시고요. 하얀 색깔. 그리고 아, 물티슈 없어요? 하면 아, 여기서 뽑아가시면 돼요 하고 여기다 놔줄게요. 여기서 뽑아가세요. 셀프입니다. 여기는 이제 컵 하얀 색깔. 여기다 설거지한 접시. 여기 잡지더미도 있어야지. 이거 이따가 다 정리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작업하는 사람이 이거 낙서도 해놨어요. 그리고 이거 이거 그 레몬물 탄 물 있죠? 저는 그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맛없어서. 그거 여기다가 레몬물 탄 물도 놔주고, 그래서 누가 책 읽고 있었다. 이쪽에 뭔가 이런 있어 보이는 그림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까만색 해주자. 이거 잡지 진열대 있어야 돼. 무조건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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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century modern 하면은 있어줘야 돼요. 여기 막 그런 잡지 있잖아요. 패션 잡지. 여기 다 있거든요. 요즘 유행하는 거. 여기서 하나씩 꺼내서 읽으세요. 메뉴판 놔주고, 어, 이런 것도 카페들은 이런 홀리데이 잘 챙긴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럴 때 이제 지갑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붙여놨다. 메뉴판 여기도 이제 반납은 여기다 하시면 돼요. 알바생이 앉을 자리도 하나 마련해 줄게요. 이거 여기 앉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할 테니까 요 손님들 안 보이게 여기 숨어서 앉으세요. 손님들 보이게 앉으면은 막 손님들이 알바생 찾는단 말이에요. 여기 숨겨주자. 그리고 여기 뒤에다가 식물도 하나 살짝 이런 거 놓은 다음에 여기 살짝 숨어서 쉬세요. 여기다가도 여기 누가 잡지 보다가 여기다 놔둔 거, 이 파란 색깔, 그 의미 없는 액자도 좀 있어줘야 되거든요. 저쪽에도 조명 하나 놔줘야겠는데? 촛불 하나 켜드렸어요. 자, 여기도 이제 정리를 해보자. 방금 여기서 꺼내가지고 잡지 가져온 거거든요. 아, 이거 말고 이거 모스키노에 있는 잡지 놔줄까? 이거 스타일 잡지. 음, 괜찮은데? 이거 여기다 올려줄까? 봐봐요. 이거는 중앙에 놔주고 이렇게. 그래서 잡지 다 보시면은 여기다 꽂아놔도 되거든요. 여기 알바생들이 알아서 치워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누가 컴퓨터 하고 있다고 해줄까? 노트북. 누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앉아가지고 타다다다닥 작업하시고, 이 친구 같이 와가지고 이 친구는 책 읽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 너무 좋잖아. 훨씬 예쁘다. 솔직히 여기 와서 커피 마시면서 작업하고 싶죠? 여기다가도 여기 카페 이용 시간, 여기 두 시간만 쓸 수 있거든요. 두 시간만 쓸 수 있고, 어, 주말에 노트북 사용은 자제해주세요. 이런 거 써져 있어요. 휴지도 하나 놔주자. 아, 여기 중간에도 구분을 주고 싶다. 둘 사이에. 약간 요런 느낌으로. 친구랑은 요렇게만 앉아요. 요렇게 요렇게 앉지 마. 요런 느낌인데 완전 mid-century modern이죠? 여기다가 뭐 하나만 딱 붙여주고 싶은데 뭐가 있을까? 요거를 요쪽에 붙여줄까? 지금 여기가 허전하거든요? 까만색으로 해서 하고 이쪽에는 요런 거 붙여줄까? 설거지할 때 쓰라고. 이건 이제 손 닦는 수건이고 이거는 컵 닦는 수건. 이제 화장실만 꾸미면 되거든요.
이거 어때요, 화장실? 평소에 못 쓸 것 같은 그런 걸로 해주고 벽지는 그냥 하얀색으로. 이런 것도 상업적이어 보이죠? 화장실 너무 크게 뺐네, 내가. 하지만 이미 어쩔 수 없어요. 대신 그러면 이렇게 해주자. 손만 씻고 싶은 사람 있을 수 있잖아요? 여기다가 변기 존을 따로 빼주자. 이렇게 하면 손만 씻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 들어와서 씻고, 화장실 여기 안에 들어가고, 화장실 누가 있으면 여기 대기하고. 딱이죠? 손 닦는 거는 이런 거로 걸어줄래요. 여기다가 뭔가 멋진 그림 같은 거 하나 붙여주고 싶은데. 이거? 휴지 올려드렸고요. 그래도 하나 걸어줘야겠지? 휴지 하나 걸어드렸고요. 어, 여기다 이거 달아줄까? 여기 뭔가 카페 사장님이 좋아하는 문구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여기 벽에다가 스피커 하나 달아주고 싶어요. 그 뭐냐, 약간 화장실 쓸 때 노래 나오는 거 알죠? 그런 감성으로다가 노래 틀어드릴게요. 화장실 끝. 제가 코지키치 안 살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아파트에다가 꼭 city view 카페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저는 코지키치 키트 그렇게 필수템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이렇게 꾸며보니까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여기가 아파트 부지여서 아마 여기서 카페 플레이 하려면 재택 상점 모드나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런 city view 카페 하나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여기다 만들어봤습니다. 키트에 있는 아이템 다 써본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떠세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 심생 사시는데 많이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